과거 3.15 의거 등 역사의 중요한 장면에서 경남은 대한민국에 늘 해결책을 제시해온 곳입니다. 그런 경남의 동료 시민들을 깊이 존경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말의 품격이.
저는 바로 그 경남의 정신으로 이 나라의 난제들을 해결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경남의 정신으로 4월 10일 반드시 승리하겠습니다. 충무공 이순신 장군께서 마지막 승리를 거두신 곳이 바로 이 경남의 바다 노량이었습니다. 충무공께서 해내신 23전 전승 신화 중에 20승이 바로 이 경남의 바다에서 해내신 겁니다. 저는 평생 아무리 노력해도 충무공의 위대한 인품과 애국심 근처에도 이르지 못할 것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분은 감히 비교의 대상이 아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위대한 애국심과 인품을 흠모하고 억지로라도 흉내내면서 동료 시민들과 이 나라의 미래를 위해서 제 모든 것을 아끼지 않겠다는 약속을 이 자리에서 드립니다. 반드시 그렇게 하겠습니다. 경남의 동료 여러분, 우주항공청 특별법이 어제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화면에서 많이 보셨겠지만 국회에서 야당 의원들과 여러 가지 싸움을 하면서 상대를 해봤습니다. 지금의 국회 구도에서, 지금의 이 시점에서, 이렇게 갈등이 증폭된 시점에서 경남을 위한 이 항공우주청, 우주항공청 특별법을 통과시킨다는 것은 기적적인 일입니다. 여기 우리 경남의 의원님들께 모두 박수를 쳐주십시오. 일어나 주십시오.
한동훈.
우리 당이 주도적으로 추진한 우주항공청 특별법이 경남을 원자력 산업과 방위산업을 대표하는 도시에서 우주항공기술까지 선도하는 도시로 완성시킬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 국민의힘 의원들이 잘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걸로는 아직 부족합니다. 우리는 경남인들에게 더 잘해야 합니다. 저는